진짜.
이거는 rule by the rules. 잠깐만.
아, 뭐 가지가지 해, 진짜. 아씨. 아씨. 예쁜 말, 고운 말.
고운 날.
아! 아! 아, 개 아파, 씨. 안해, 진짜 짜증나. 폭력을 쓰냐? 하다 보니 이기고 싶어서 친구한테 손톱 찌르기.
근데 이게 아무래도
재미없어.
우리가 365일 이상 차이가 나잖아? 어쩔 수 없어.
닥쳐줬으면 좋겠어. 방해돼. 노캐나고 하면 안 되네, 이 게임.
<laughs> 너 아까 너가 먼저 시작한 거야.
좋아. 이것도 뭔가 되게 봐준 것 같은데? 봐주지 마.
<laughs> 안 봐줘, 안 봐줘.
아. 잠깐만, 이걸 이렇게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빨리 해줬으면 좋겠어.
아니, 조금만 기다려줬으면 좋겠어.
아니, 절대 못 기다려. 아!
진짜 이거 방송에 다 내보내야 돼, 진짜 너는. 근데 원래 이렇게 늙을수록 유치해지는 건가?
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 비교 발언이야?
<laughs> 미안한데 우리 엄마 아빠가 니네 엄마 아빠 더 늙었어. <laughs> 너 왜 우리 엄마 아빠 동시에?
너야.
너 왜 그래? 너 그거 진짜 나쁜 짓이야.
아, 개 아파. 힘.
힝.
아, 솔직히 나야. 솔직히 나야.
아, 그래, 알았어. 아, 근데 이거 방금 반반 하잖아, 반반띵.
야, 알았어. 아, 솔직히. 리얼 막상막하. 이다 안 먹어. 집 가자. 이제 다른 거.
아니, 저거 다른 거 한 다음에 게임.
욕하고 싶다. 꺼봐.
꺼봐? 아니, 나 이거 나 끄면 큰일 날 것 같아.
I don't care about
손 잡아줄게요.
the Christmas tree.